우리 김수정 기자님도 복 받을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런 기자들은 월급도 많이 줘야 돼요. 연봉도 팍팍 올려줘야 돼요. 이런 기자 살려줘야지. 누, 저기 그 윤땡땡이 그 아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 뭐 어제는 이제 제 영, 그 윤땡땡이 기자 때문에 좀 마음들이 많이 상하셨죠. 근데 오늘 아주 기분 좋은 소식 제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신입니다. 단신. 아, 뉴시스. 아, 이, 이 사람은 기자 이름을 이렇게 실명을 밝혀드리겠습니다. 김수정 기자님, 김수정 기자님입니다. 아, 뉴스원. 아, 이거 똑똑해야 돼. 이, 이런 분들은 많이 밝혀줘야 돼요. 가서 여러분 이 기사 가서 꼭꼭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부탁드립니다. 제가 강조드립니다. 그러니까 뉴, 어, 뉴스원, 어, 김수정 기자님, 아, 기자님입니다. 이런 분이 기자님이에요. 자, 뉴스 들려드립니다. 송가인 두근두근 대결구도 이상형 월드컵 여성부 사십육 번째 시즌 우승. 아, 이렇게 썼습니다. 타이틀을. 예, 역시 타이틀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쭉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송가인님 얘기하는 거. 사회복지법인 한국심장재단과 손잡고 실시하고 있는 셀럽 이상형 월드컵 오티 이오육 여성부 사십육 번째 시즌 우승자는 송가인이었다. 송가인은 아이유와의 결승대결에서 득표율 오십일 퍼센트로 우승을 다시 차지했다. 아, 이렇게 아주 그냥 명쾌하게 아주 군더더기 없이 정확히 했습니다. 자, 열 개 시즌 단위로 진행된 모두 심장 두근두근 캠페인 여섯 번째 시즌에서 우승을 차지한 송가인은 캠페인 종합 우승을 향한 추격을 다시금 이어가고 있다. 이 우승은 그녀의 여덟 번째 우승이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렇게 기사를 써줘야 이 팬들이 신이 납니다. 자, 또, 또 여기 또 중요한 멘트가 있습니다. 기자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여러분? 아, 김수정 기자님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야, 이게 좋은 멘트 날립니다. 우리 김수정 기자님이. 전국을 트로트 열풍에 휩싸이게, 휩싸이게 만든 선봉에 서 있는 송가인은 본업뿐만 아니라 광고계와 예능까지 섭렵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에 대한 기대를 보고 있다. 아, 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 전국을 트로트 열풍에 휩싸이게 만든 선봉에 서 있다. 이게 팩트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 이런 김수정 기자님은 가셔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뉴스원입니다. 그리고 김수정 기자 치고 아까 두근두근 대결구도 치면 이 기사 뜹니다. 여러분 가서 좋아요 마구 눌러주십시오. 꼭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두근두근 대결구도가 처음에 백이십팔 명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백이십팔 명의 반이면 육십사 명이죠. 육십사 명, 삼십이 명, 십육 강, 그 다음에 팔 강, 사 강, 이 강. 그래서 최종적으로 아이유가 붙어서 우리 송가인 씨가, 어, 일 등을 차지한 겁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박수. 우리 김수정님 글 잘 썼다. 박수 한번 치십시오.
아, 신난다, 이렇게 신난다. 하트 막 날려주십시오. 아, 이런 기사를 써주는, 이, 이런 기자가 저, 아주 정상적인 기자입니다. 트롯 열풍의 선봉에 서 있다. 얼마나 좋은 멘트입니까? 송가인 씨는 트로트계의 잔다르크입니다. 잔다르크. 저번에 어떤 기자가 이렇게 또 써줬죠. 그 기자도 아마 복 받을 겁니다. 우리 김수정 기자님도 복 받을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런 기자들은 월급도 많이 줘야 돼요. 연봉도 팍팍 올려줘야 돼요. 이런 기자 살려줘야지. 누, 저기 그 윤땡땡이 그 아유. 자, 그래서 제가 또, 아, 오늘은 또 우리 한번, 자, 우리 신나는 노래 듣겠습니다. 신나게 우리 기사 써줬기 때문에.